안녕하세요. 다육또바입니다. 우리 남편이 지금 물 분수대를 만들어줬어요. 이렇게 물이 타고 이렇게 내려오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 호스를 이렇게 해서 물통이 저기가 있어요. 저기 위에. 저 물통에서 우유통인데 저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쭈르륵 물 타고 내려와서 자동으로 물이 이렇게 조금씩 흘러내리게 이렇게 해놨네요. 기술 좋죠. 머리가 좋아요. 이렇게 너무 좋아요. 싱싱하게 잘 자라라고 이렇게 해놨네요. 조금씩 물 타고 내려와서 이렇게 한 방울씩 떨어지는 거 보세요.
한 방울씩 떨어지네.
한 방울씩.
물이 없어.
지금 여기 물이
아니 이건 없어. 여기 보여야 돼.
여기 부으면은 한 방울씩 떨어지게도 해놨고, 여기도 또 이렇게 지금 계속 물이 내려오고 있어요.
한 방울씩 떨어지네.
줄 타고서.
내려온다.
내려오네. 이거 보세요.
해봐요.
그죠?
보인다.
와.
이제.
아우, 좋아. 이 고목나무인데 외국 고목나무거든요. 물 좋아하니까 너무 더우니까 이게 실내에서 이렇게 키우고 있어요. 지금 제가 이거. 얘 16년도에 데리고 왔는데 여태 이렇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. 물이 줄줄줄줄 새네요. <laughs> 물을 계속 받으면은 너무 물이 많아지면 안 되니까 적당히 주다가 꺼야지. 이렇게 해서 저기도 물 줬어요?
응, 거기는 물 줬어.
아우, 저기 너무 뜨거워. 햇빛이.
이걸로 가져가서 물 주는 거 틀려.
이렇게 물 주는 것도 이렇게 페트병을 위에다 이렇게 꼭지를 만들어 놨어요. 이렇게. 이게 뭐냐면 그 요지 있잖아요. 요지. 그거예요. 그걸로 이렇게 만들어 놨답니다. 이렇게 물 주라고, 넘치지 않게, 튀지 않게 주라고 이렇게 신경을 써주셨어요. 지금 옥상에 있는 다육이들은 다 죽었어요. 거의 녹아가지고 더우니까 지금 죽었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좀 몸 좀 식히고 그러면 좀 낫겠죠. 죽더라도 물 먹다 죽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물을 주고 있습니다. 아이비는 다 말라 비틀어져서 죽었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목마를 때마다 이렇게 주면은 아이들이 이렇게 솜씨 좋죠? 여기다 놓고 이거는 쓸 거예요. 이렇게. 아이고. 불덩이 같으네, 불덩이 같아. 우리 콩이는 꼼짝도 안 하고. 저녁에 볶음밥 해줄까? 볶음밥 맛있게. 야채 볶음밥. 아, 세상에. 이렇게 해놨답니다. 감사합니다. 자랑질 했어요.